Like a Hellcat.
자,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강윤구, 드디어 강윤구, 칠 구종 강윤구, 투심 커터 달려나온 강윤구. 크으, 체감구속 한번 보러 갑니다. 과연 너 시그니처 일 대장 할 거니? 야, 벌써 썸네일각 나왔네요. 너 시그니처 일 대장 할 거니? 바로 바로 나왔죠. 자, 도움 주실 분은 우리 예돌님. 창원으로 갑니다.
강윤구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섭니다.
과연 컨디션이, 아! 야, 다시 보자. 야, 이거는 다시 보자. 야, 이거는 다시 보자. 자, 이거는 리겜 합시다. <laughs> 야, 이거 흑컨은 안 돼, 안 돼. 야, 흑컨 안 돼. 삼 분만 기다립시다, 여러분. 자, 강윤구 다시 보러 갑니다. 이번엔 컨디션이 좋기를 기대하면서 초록컨 이상일 때 봐야죠. 컨디션은, 어, 빨라.
안녕하세요, 강윤구입니다.
교체 빨랐어.
많은
아, 좋아요. 자, 노란컨 좋습니다.
오늘 경기 선수들 많은 볼거리를 제공해 줄 수 있는 준비를 해줬으면 합니다.
자, 공좀 한번 봅시다. 공좀 한번 봅시다.
바이 바이 투수가 좋은 피칭을 하는군요.
오! 오, 좋은데? 괜찮은데? 사실 그렇게 엄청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오! <laughs> 좋은데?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스트라이크 피칭 좋습니다.
오! 야, 벌써 투 스트라이크 잡아버렸어? 이런 데다가 커터 던져줘야 되는데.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빠집니다.
오, 야, 공 좋은데? 일단 패스트볼은 작살나네요. 일단 커터가 달려있어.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 빠집니다.
아, 포심 좀 보여줘, 포심.
볼.
포심도 섞어보, 포심이랑 커터를 섞어 보여줘야지. 여기다가 포심 하나 던져주고.
쓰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잠깐만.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거 이번에는 커터만, 커터만 좀, 타자 몸쪽에서 몸쪽으로 파고드는 커터, 그리고 타자 바깥쪽에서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는 커터, 이런 거 좀 해가지고, 커터 좀, 좀, 커터만 좀 던져주세요.
네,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커터만. 커터를 너무 안 던져줬어. 커터가 중요해. 좌완 커터는, 강윤구 특폼의 좌완 커터? 어, 투심도 되게 괜찮았어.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
오,
볼.
오, 괜찮은데? 여러분, 그리고 직구라고 하는 게 잘못된 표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구 갑니다. 공은 잘 봅니다.
직구라고 하지 말고 포심 패스트볼이라고 합시다. 직구라는 말이 일본에서 만든 그냥 그런 말도 안 되는 말이라는 뭐 그런 피셜이 있더라고요.
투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스트라이크.
그래서 전 직구라고 이제 안 하려고요. 포심이라고 합시다. 어이, 공 좋다.
투 앤 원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 볼.
아무리 공이 좋아도 공이 이게 일직선으로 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타자 잘 봤습니다.
불매운동이냐고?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볼입니다.
오, 야, 공 좋은데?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좋다. 좋다, 좋다. 아, 좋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스트라이크.
막 근데 사실 기대했던 것만큼 그렇게 압도적이진 않은데, 아, 근데 진짜 괜찮은 편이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
진짜 괜찮은 편인 것 같긴 하다. 그치?
원 앤 투. 투수 볼.
하단도 좀 보여주지. 왜 하단은 안 보여줘? 하단을 좀 보여줘야지.
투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입니다. 삼진.
고집이, 고집이 아주 센 사람인데.
투아웃.
자, 이제 변화구 좀 보여, 변화구 좀 골고루 보여주시면 됩니다.
최용훈 선수가
변화구. 맞아. 근데 변화구 계열이 좀 짧을 수 있기 때문에 시그니처 투수 특성상 변화구가 좀 짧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감안해줘야죠.
일 구
침착해. 침착해. 자, 침착하시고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원 스트라이크 노볼. 타자가 공을 잘 봅니다.
오, 야, 근데 각은 좀 짧아지긴 했다, 확실히. 각은 좀 짧아지긴 했는데, 야, 슬라이더 죽인다, 저거.
원볼 원 스트라이크. 좋은 공. 원볼 원 스트라이크. 좋은 공.
아, 확실히 각은 좀 짧아졌네. 그지? 각은 확실히 좀 짧아진 것 같아. 근데 저 죽인다, 공.
원 앤 투. 삼진입니다. 삼진. 이닝 마무리하고 공격으로 무사 박민우 선수가 타석에
여기. 볼 먼저 던져주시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초구 타석에
볼 먼저 던져주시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초구
자, 다음 이닝에 선두타자한테 변화구만 던져서 볼넷을 좀 주세요. 그리고 도루를 볼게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자, 한번 봅시다. 변화구 한번 다시 볼게요.
제일 구 볼.
어, 슬라이더 좋아.
타자 잘 봤습니다.
체인지업도 좀 던져주고, 바깥쪽 하단, 구라가짐 같은 거 좀 던져주고.
원볼. 투수 와인드업. 볼. 잘 봤습니다.
와, 야, 방금 포크볼 미쳤어.
투볼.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laughs> 야, 방금 포크볼 개지렸다.
타구 잘 봤습니다.
와.
쓰리볼. 투수 와인드업. 볼이군요.
아니!
타자 일 루로 나갑니다.
아니, 풀카운트를 가시면 공을 한두 개 더 볼 수 있잖아요, 아저씨. 그죠? 오빠, 풀카운트는 그래도 가줘야 공을 좀 보죠. 지금 옛날에 내가 구대성 구골, 구대성 구골 내가 이십이 장으로 육 강밖에 못 갔다고 복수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한테? 그러시면 안 되잖아요. 참고, 그건 내가 정말 미안하게 생각하지만, 그 일로 인해서 이렇게 저에게 스트레스를 주신다면 정말, 자, 우리, 우리 평화적으로 합시다. 자, 도루 좀 보겠습니다. 도루 좀. 패스트볼 쭉쭉 던져주세요. 패스트볼. 제가, 제가 이제 타임이 한 번밖에 없기 때문에 패스트볼 쭉쭉 던져주시면 됩니다.
초구
포심으로 던져주세요. 포심으로. 포심으로. 자, 리드폭, 리드폭 길 때.
원볼. 주자 타자가 이 루에서 공 릴레이입니다.
뭐, 뭐 하시는 거예요?
홈으로
<laughs> 뭐 하세요? <laughs> 이거 복수하는 것 같은데? 자, 이거 포심 계속 던져주세요. 포심으로 던져주세요. 도루 볼 때는. 최강구속 영상에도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영상 보고 왔다 그랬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죠. 포심으로 던져주세요. 이거 스페이스 따닥 누르면 한 번만 누르면 되잖아요. 한 번만 누르면 되는데 뭘. 스페이스 따닥 누르면 다시 홈뿌림. 그거는 키 설정을 잘못해서 그런 것 같고요. 그거는 키 설정 잘못해서 그런 거고요.
투볼. 투수 볼.
이거 스트라이크 던지셔야 되는데. 오케이. 아, 더 주로, 리드폭 좋아.
쓰리볼. 주자 삼 루 송 주자 아웃 됩니다.
어, 야, 변화구면 삼 루도로 주겠다. 자, 이거 출루 한 번만 다시. 출루 한 번만 다시 시켜주세요. 출루. 야, 근데 공은 진짜 죽인 죽인다. 이범호가 주력이 별로 안 되는데 대주자 쓰면 되니까요.
쓰리 앤 원. 투수 와인드업.
출루 좀 시켜달라고.
아, 몸에 맞습니다. 타자 좀 아프겠는데요.
부대성, 부대성에 대한 일은 마두목님한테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손에 공이 완전히 빠졌습니다. 제구가 안 되네요.
제가 사과드릴 테니까요. 적당히 하세요. 적당히. 아시겠어요?
자, 패스트볼 쭉쭉 던, 다시 던져주세요. 패스트볼. 자, 이번에는 리드폭 좀 좁을 때 뛰어볼게요. 오케이. 리드폭 좁아요.
일 구 갑니다. 일 루자 스트라이크. 이 루로 야생이 성공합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이 루는, 이 루는 주자 주력만 괜찮아. 자, 변화구. 자, 타임. 오케이. 변화구를 쭉쭉 던져줘 보세요. 삼 루 도루 가능한가 보게. 삼 루 도루 가능한가? 역시 도루는 잘 못 잡네요. 어, 리드폭 좋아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루자 공이 바깥 삼 루 홈 송구.
그거는 키 설정을 잘못해서 그래요. 그거는 컴퓨터 탓이 아니고 키 설정을 잘못해서 그래요. 그거. 스페이스바를 홈 버튼 있는 데다가 설정을 해놨으니까 봐봐. 봐봐. 스페이스바를 홈 버튼 있는 데다가 설정을 해놨으니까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홈으로 송구가 다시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거는 컴퓨터 잘못이 아니라 너님들 잘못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어휴, 진짜. 야, 이거 그냥 도루는 그냥 그렇다 치고 한번, 한번 쳐보겠습니다. 이제 빠꾸 없이 좀,
원볼 원 스트라이크. 아, 높게
자, 빠꾸 없이 좀 던져주세요. 한번 쳐볼게요.
넘어갑니다.
빠꾸 없이 좀 던져주세요. 한번 쳐보겠습니다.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그냥 삼 루 도루는 변화구 때는 가능할 것 같아. 그지?
초구 타자
와, 공 빠르다. 와, 야, 공 빠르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 갑니다.
와, 포크볼 죽인다, 이거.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삼 구 바람하고 삼진.
볼? 볼 아니야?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
아, 이거 체력이 다 떨어졌어. 아, 씨. 체력 회복 없어요, 체력 회복? 아, 체력 회복 없어. 아, 채팅 안 쳐도 된다니까. 어, 괜찮은 편인데, 이거 되게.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어, 이거 배트 좀 밀렸는데, 배트 좀 밀렸는데, 배트 좀 밀렸는데 공이 그래도 뻗었어요.
안타입니다. 일 구 공이 제대로 실렸습니다.
아, 이건 내가 잘못 쳤어. 이건 내가 너무 잘못 쳤어. 아, 공은 여기까지만 봐도 될 것 같아요.
따라가
자, 도움 주신 예돌님 너무 감사드리고, 강윤구 시그니처 칠 구종,
백이십오 업캐시템님 동길이. 다.
캐시템님 에드볼론 감사합니다. 음, 역시 공 좋음. 투심 커터 달려서 더 위력적. 하지만 슬라이더 포크 각도가 짧음. 짧아졌음.
음, 도루는 어차피 출루 안 시키면 되니까. 내셔널 덱에도 모든 내셔널 덱, 모든 내셔널 코치에도 적용 가능한 카드이기 때문에, 카드이기 때문에 충분히 시그니처 일 대장 각인 듯. 충분히 시그니처 일 대장까지도 갈 수 있다고 탄, 판단은 됩니다. 충분히. 뭐 무조건 일 대장 이건 아닌데 충분히 시그니처 일 대장이 될 수 있을 정도의 위력인 것 같긴 해요. 포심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포심도 그냥 뭐 나름 쏠쏠했고, 뭐 강윤구 좋네요. 자, 도움 준 예돌님 고맙고 녹화는 여기까지.